녹화 제대로 됐나? 어찌됐든 녹화가 제대로 안 됐으면 다시 하죠. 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팀포트리스 투 파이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파이로를 pick했을 때 그냥 기본적으로 pick해지는 무기들, 일반 무기를 들고 리뷰를 해볼 건데, 상당히 이 무기는 기본 무기가 웬만한 나온 무기보다 초보 침입자들이나 다른 분들에게는 확실히 더 좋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준비 시간이 사십팔 초가 남은 동안 저는 할 말이 없으니까 춤이나 추겠습니다. 음, 진짜 좋아요 이게. 근데 단점이 있다면, 그러니까 한계가 있어요 이게. 예를 들어 저 heavy를 이 파이로가 이걸로 잡을 수가 없어, 이 조합으로는. 그러니까 이걸 화륵 붕 빡! 이것도 데미지가 낮아가지고 뭐 무슨 에어샷이라던가 뭐 그런 거라던가 뭐 critical을 주는 방법이 아예 없으니까, 아 이걸 랜덤 크리 있구나. 거의 없으니까 저런 걸 큰 피통 가진 애를 잡고 영웅 놀이하기는 힘든 조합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저 친구 무슨 생각하는지가 보여요. 되겠냐고. 야, 밀어 밀어 밀어! 불타라 돼지야! Nice. 좋아 좋아 좋아. 발사! 준비하시고 발사! 준비하시고. 좋아, 도망간다. 솔저가 도망간다. 아! 아, backstep을 못 봤네. 자, 오 저기 그게 있구나. 오, 파이로는 깨기 어려운 건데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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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불놀이! 야, 저놈, 저놈 스키, 저놈 스키 잡아. Nice. 나쁘지 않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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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좋아, 밀자. 카트를 밀고 있는 친구한테 우버를 주지 말아요. 어우, 씨! 반사! 눌렀는데! <laughs> 진짜. 파이로 무앙, 파이로 무앙, 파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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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이로 무앙. 파리오래. 이 무슨 슈퍼마리오도 아니고 슈퍼 파리오를 하고 있네. 가만히 있어봐. 파이로 무앙, 파이로 무앙, 파이로 무앙, 파이로, wow. 야, 이놈 스키! 나쁜 거, 나쁜 거, 나쁜 거, 나쁜 거, 나쁜 거, 나쁜 거, 저놈도 나쁜 스키! 저놈 스키! 저 맞았다. Nice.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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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더 나쁜 거, 제일 나쁜 거. 상대팀 medic이 제일 나빠. 아, 근데 누가 아까부터 날 쏘고 있어. 야, 먹지 마라. 야, 방금 기적의 aim을 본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shotgun이 저렇게 안 맞을 수가 있지?
음. 일단 저기 끝까지는 밀어봐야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와우. 어이, 어이, 어이 친구. 한 번쯤은 뒤를 돌아보고 자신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때? 썩 괜찮은 시간이라고. 자, 첫 번째 단계를 밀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저기 왠지 센트리가 있을 것 같은 예감이 아주 강하게 드는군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완전 근접해서 완전 용이 브레스 쏘는 것 같은 거를 정통으로 맞추는 센트리가 있는데 그 가만히 있는 센트리가 불도 안 붙고 그냥 띵 한번 하고 끝이야? 그러기야? 너무하네. 완벽한 판정이네. 정말 두말하기 어려울 정도의 완벽한 판정인데. 저기 센트리가, 미니 센트리가 두 대 있어? 솔저야, 솔저야, 저건 너 거다. 너가 해야 돼. 너가 아니면 누가 하리? 너가 아니면 누가 하리? 아, 아, 저거 무슨, 와, 저거 뭐냐 저건. 잠시만, 저기만 뚫고 갈까? 아, 아니 아니 아니, 파이로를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자, incoming. 아이, 저거 어떤다. 일단은 나한테 계획이 있어. 저기에 일단 센트리가 있는 걸로 보이니까. 뭐야, 뭐야, 뭐야. 역시 우리 팀을 믿길 정말 잘했군. 와우, 대단해. 우리 팀 짱짱. 어, 그래, 저기 이단 센트리 있어. Sapping 좀 해줘. Sapping 좀 해줘. 오우, 야, 뭐야 저것도. 저기 다 뭔 난리야. Heal kit heal kit heal kit heal kit. 야, 가만히 있어봐라. 너 춤 한번 춰봐라. Wow, 러브샷이라니. 자, 밀었다. 나쁘지 않아. 아, 그래, 난 여전히 여기네? 텔레포터 보이지 않네? 최고네? 좋아. 한 단계 더 밀면은 다음, 다음 리스폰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겠군. Moving up! 와, 무슨 이게 친구, 학생 여기 계시나요? 있을 계실 줄 알았어요. 안녕히 가세요. 좋아. 학생 되겠냐고요 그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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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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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Heal kit heal kit heal kit. 야! 난 지금 목숨을 걸고 싸우는 거다. 근데 뒤에서 공격하네. 스파이가 뒤에서 공격하는 캐릭터 아니었니? Wow. Wow. 무슨 불, 왠지 이거보다 이게 더 믿음이 가는 이유가 뭘까요? 음, shotgun이 더 믿음이 가. 왠지 이 화염방사기보다 <laughs> 뭔가 붕붕이는 잘 닿는데 불이 잘 안 닿네. 화르륵 하는 게. 화르륵. 봐봐, shotgun이 더 믿음이 가. 그러니 여러분은 화염방사기를 멀리하고. <gasps> 신세카이! 신세계다. 어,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계인가. 무지개 뿌리게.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야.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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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즐거운 시간은 너무 많이 취하면 안 돼. 취하면 안 돼. 넌 속고 있는 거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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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어, 어 제정신으로 돌아왔다. 좋았어. 좋아. 저기에 그 문제에 무기가 하나 있, 문제가 하나 있는데 우리들한테 저기에 센트리가 좀 많거든? 죽어! 아! 어쩌지 내가 날 수 있더라. 야, 근데 저건 뭐냐? 저게 뭐여? 진짜로. 야, 저건 아니지. 에이, 대짜 피자도 저 정도는 안 한다. 아이, 진짜. 대짜 피자도 저기다가 막 공성하고 그러진 않는다. 아이, 진짜. 어떡하고, 어떻게 저 세대 센트리 들고 있냐. 아이, 진짜. 어? 자, 우리 착한 시청자 여러분들은 따라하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우리는 할 일을 하러 갑시다. 저희는 할 일을 하러 가야 돼요. 아! 이런 상황을 우리는 가지가지한다 라고 하죠. 통칭 가지가지한다.
호호. 야, 저놈 스키 우리 medic을! 안돼. 자, 야, 불 꺼줄게. 불 꺼, 불 꺼줄게. 불, 불, 불. 야, 일로와! 야, 어디가 불 꺼준다고! 불, 불, 불. 아이, 진짜 좋은 얘기를 해줘도 안 믿질 않아. 야, 파이로야, 아이, 데모야, 도망갔니? 무사히 도망갔나 보구나. 그러면 이거 한번 어떠니? 아도겐! 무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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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될 리가 없지. 아, 잠시만 생각 좀 해보자. 야, 뭐가 날 쏘는 거지? 자식이. Medic! <gasps> 갇혔다! 어, medic이 저기 있는데 갇혔다. 아, 죽었다. 이건. 아, 이건 죽었다. 여기서 죽음을 기다립시다. 아, 저기 sentry 있는데. 아, 우리 망했어. 아, 뭐야, 저기 sentry 부서졌니? 그새? 희망이니? 희망이니? 희망? 없구나. 없구나. 그럼 부수러 가자. 어, 양보? Thank you very much. 자, 저기에 아주 예쁜 친구가. 그래, 니, 너 말이야, 너. 들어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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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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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시만 기다려봐. 아, 잠시만. 야, 말리지 말아봐. 아, 나 진짜 저놈의 새끼를 확. 아이, 진짜. 아, 화날려 그러네. 아, 저놈의 새끼를 확! 확! 야, 현피 들어왔다. 나와. 현피 들어왔다. 현피. 자식. 별것도 아닌 게? 가만히 있어봐. 가자. 아, 진짜 한 번, 한 번 현피로는 만족 못하지. 좋아, 좋아, 좋아. 여기 확보했어? 좋군. 이거만큼 좋은 소식은 없어. 좋아, 저기 텔레포트 보서 부수고 생각합시다. 오, 자식.
하나, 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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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날 때리고 있는 거야? 뭐야 이거? 나 이번 무기 없니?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이거 파이로 리브잖아. 야 잠시만, 이거 파이로 파이로 리브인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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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겼어. 네, 이상 대자피자였고, 이상 이렇게 파이로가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파이로가 강하고 카트를 미는데 도움을 줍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보고 다음엔 좀 더 즐거운 시간으로 뵙도록 하죠. 라운드 투는 없습니다. 다음에 다시 봬요.